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름은 조민주입니다. 오늘 조민주 선생님과 함께 식생활 수업을 할 건데요. 그 중에서도 탄소 중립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여러분, 탄소 중립은 너무 따분하고 재미없다고 생각하시나요? 환경 생각하면 지루하신가요? 선생님이 그런 오해를 팍팍 깨드리겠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는 환경 수업 함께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수업은 내일을 바꾸는 음식이라는 주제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업 시작 전에 질문을 하나 할게요. 여러분 학교에 혹시 그린 급식의 날이 있나요? 혹은 채식 급식의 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선생님 학교에도 있는데요. 혹시 왜 그린 급식의 날에 고기가 없는지 아는 친구들이 있을까요? 네, 육류와 환경이 관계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기사들 혹시 보셨나요?
그렇다면 왜 지금 채식에 대해서 교육청에서 시작을 하려고 하는지 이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오늘의 질문이 있습니다. 환경과 음식, 도대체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문제점을 먼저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 지금 그림에 보이시는 게 혹시 뭔지 아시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햄버거인데요. 햄버거, 선생님 왜 갑자기 햄버거예요? 네, 영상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햄버거와 어떤 내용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목이 바로 햄버거 커넥션입니다.
네, 여러분, EBS에서 2008년에 만들어진 영상인데요. 햄버거와 왜 환경이 관련이 있는지 이제 아실까요? 이 그림을 한번 보실까요? 햄버거 빵을 생산하기 위해서 다양한 곡식을 재배하고 그리고 가공을 거쳐서 우리 식탁에 오르고요. 또 소고기 패티를 위해서 소를 기르고 도축하고 운송을 해서 또 우리 식탁에 오릅니다. 마찬가지로 상추와 토마토도 같은 과정을 거쳐요. 하지만 이 중에서 소고기가 좀 큰 비중을 차지한다는 것은 명백한 사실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배울 것은 바로 이 음식과 환경과의 상관관계를 배울 거예요. 오늘의 학습 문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탄소 인증 표시를 알아보고 저탄소 인증 제품을 구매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해 봅시다 입니다. 선생님이 오른쪽 밑에 탄소 배출량에 관한 인증 표시를 올려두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인증 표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오늘 저탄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배울 계획이에요.
오늘의 학습 활동 세 가지를 안내드리겠습니다. 활동 1. 지구를 살리는 저탄소 인증 표시 알아보기. 활동 2. 탄소를 줄이는 착한 음식 알아보기. 활동 3. 내일을 위한 음식 계획하기 입니다. 그럼 먼저 탄소 중립에 대해서 잠깐 확인하고 갈게요. 탄소 중립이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 네, 단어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선생님이 쉽게 설명해 줄게요. 탄소 중립이란 바로 우리 온실가스 배출량과 온실가스 흡수량이 같아지는 상태를 바로 탄소 중립이라고 쉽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특히 왼쪽에 이 온실가스 배출량, 그 중에서 이 탄소 배출량이 가장 큰 상태, 그러니까 공장 매연, 가축의 가스, 그리고 다양한 화재, 이렇게 방출되는 인간이 만들어내는 그런 가스 배출량이랑 자연이 흡수하는 흡수량, 오른쪽에 보시면 나무와 빙하, 바다가 대표적인 예인데요. 이런 자연들이 자연스럽게 가스를 흡수해줍니다. 그런데 선생님, 왜 온실가스인데 탄소 중립이라고 하나요? 이상하죠? 그래서 사실 온실가스의 종류에는 이렇게 6가지가 있어요. 교토의정서에 따르면 온실가스 종류는 이렇게 6가지인데 우리 친구들 너무 어려우니까 처음에 위에 두 가지만 보도록 할게요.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이산화탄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메탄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뭐라고요? 네, 이산화탄소예요. 그러면 이산화탄소 보이시죠? 이것 때문에 바로 탄소 중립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온실가스를 떠올리면 이산화탄소를 떠올려 주시면 좋아요. 사실 이 아래에 있는 종류들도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데 대부분 큰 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이산화탄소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산화탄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탄소 중립을 위해 실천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알아볼 건데요. 먼저 활동 1! 저탄소 인증 표시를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지구를 살릴 수 있을까? 먼저 영상을 보실 건데요. 저탄소 농축산물 인증제에 대한 영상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저탄소 인증 표시를 받은 제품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이 있어요. 저탄소 농축산물 인증을 받으려면요. 우선 친환경이랑 GAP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요. 아, 선생님, 탄소 중립도 어려운데 저탄소도 있고 친환경도 있고 GAP는 또 뭐예요? 라고 하실 건데요. 선생님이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농림축산식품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자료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걸 보셔도 돼요.
먼저 위에 두 가지 보이시죠? 유기농과 무농약. 이 두 가지는 바로 친환경 농산물이라고 해요. 유기농은 우리 농약, 벌레를 퇴치하는 농약과 화학비료, 화학 성분을 이용해서 땅을 비옥하게 만드는 비료, 그러니까 천연 비료가 아니고 화학 비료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재배한 농산물, 그리고 항생제와 항균제, 그러니까 주사를 이용하지 않은 사료를 먹인 축산물, 이것이 바로 유기농 제품이고요. 오른쪽에는 무농약 제품인데 비료는 조금 사용해요. 화학 비료는 조금 사용하는데 농약은 사용하지 않는 제품이 바로 무농약입니다. 그래서 무농약보다 유기농이 조금 더 까다롭다는 점, 왜냐하면 농약도 쓰지 않고 화학 비료도 사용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추가로 이제 세 번째로 밑에 GAP라고 있는데요. 한글로는 농산물 우수관리라고 보이죠. Good Agricultural Practices 라고 하는데 헐 선생님 이게 뭔가요? 한번 읽어봅시다. 농산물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농업 환경을 보존하기 위해서 농산물과 농업 환경에 잔류할 수 있는 각종 위해 요소, 예를 들어 농약, 중금속, 미생물 등 사전 예방적으로 안전하게 관리하는 과학적인 위생관리 안전관리 체계라고 하는데요. 헐 선생님 너무 어렵네요. 네, 선생님도 처음에는 좀 어려웠어요. 여러분들만 어려운 게 아니고요. 일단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조금 위험할 수 있는 사람한테도 위험할 수 있는 농약과 중금속 그리고 미생물이 이렇게 예방이 되어 있는 그런 체계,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유기농 또는 무농약 혹은 GAP 이게 다 되어 있어야 바로 저탄소 인증제도를 받을 수 있는데요. 그런데 유기농, 무농약, GAP가 다 되어 있어도 바로 저탄소 인증제도를 받을 수 없어요. 이유는 5년 동안 온실가스 배출량이 감소되었다는 걸 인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아까 말했죠? 온실가스가 뭐라고요? 대표적으로 이산화탄소, 메탄 등이 있는데요. 이렇게 5년 동안 줄어들었다는 거를 이제 인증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검사를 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우리 농림축산식품부에서 검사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것이 인증되었다라고 하면 저탄소 도장을 꽝꽝꽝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탄소 도장을 받으면 2년 동안 유지를 할 수 있고요. 이 제품은 이제 이 제품을 소비하면 굉장히 환경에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탄소 배출이 굉장히 줄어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왜 선택해야 하냐면요. 일단은 첫 번째, 까다롭게 선정돼요. 친환경 유기농이나 무농약을 인증받아야 되고 또 GAP 까다로운 절차도 지나야 됩니다. 두 번째, 저탄소 농업기술도 적용돼요. 세 번째, 지구를 사랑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걸 선택을 해야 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저탄소 표시 이제 기억할 수 있으시겠죠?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이렇게 로고를 만들었어요. 색깔만 다르지 내용은 같습니다. 보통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데 가끔 빨간색이나 파란색도 있을 수 있으니까 헷갈리지 마시고 저탄소라는 제품이 있으면 확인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저탄소 쌀 재배 방법이 나와 있어요. 식생활 교실 교육자료에 있는 내용을 선생님이 가져왔는데요. 원래 여러분 논에서 벼를 어떻게 키우는지 아세요? 네, 맞아요. 벼는 물을 항상 넣어주어야 돼요. 그러니까 물을 잠기게 해서 벼가 항상 물에 잠기게 해서 잘 자라도록 도와주는데, 그렇게 하면 사실 물도 많이 들고 탄소 배출이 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이 원래 있던 관행농법 말고 새로운 이제 농업 기술을 개발을 했어요. 이름하여 중간 물떼기 또는 논물 걸러대기라고 하는데요. 물을 주고 2, 3주 정도 이후에 논바닥에 이제 실근 약간 갈라짐이 보이면 그때 또 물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항상 차 있을 필요가 없어요. 오른쪽에도 마찬가지로 논물을 얇게 주고 또 얇게 주고 얇게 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벼 이삭이 익도록 하는 그런 새로운 시스템이 개발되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활동 1의 활동은요, 바로 이것인데요. 여러분 지금 노트북이나 태블릿 PC 혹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마켓에서 저탄소 인증 제품을 조사할 건데요. 선생님 오른쪽 위에 패들렛 주소를 QR코드로 올려두었어요. 학습지에도 마찬가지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검색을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이 예를 들어 이렇게 올려두었는데요. 마켓컬땡에서 저탄소라고 검색을 하니까 복숭아, 자두, 딸기, 쌀 등 되게 많은 제품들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땡트, 홈땡, 러땡, 쿠땡 이런 식으로 다양한 온라인몰이 있잖아요. 거기서 사진 캡처 또는 주소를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멈추고 기록을 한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활동 2입니다. 탄소를 줄이는 착한 음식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바로 알아볼 건데요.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음식 순위가 있어요. 여기는 KBS에서 제출한 자료인데요. 보시면 선생님이 지금 학습지에 표시를 해두었어요. 식품 1kg당 온실가스 배출량 순위를 적는 란이 있습니다. 1위에서 5위까지 적어두었는데 1위, 2위, 3위가 비어있죠. 지금 화면을 보시고 잠시 멈춘 후에 1위, 2위, 3위 제품을 적어주세요. 네, 다 적으셨나요? 좋습니다. 오른쪽 화면을 보시면 온실가스 배출 비중은 전 세계 교통량을 합친 것보다 전 세계 가축량이 내뿜는 온실가스량이 더 많다고 해요. 그래서 온실가스와 우리 가축과 또 환경과 음식 이 상관관계를 알 수 있는 자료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해결책이 있습니다. 빠밤! 우리 탄소 중립을 위해서 고려해야 될 음식 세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채식, 지역 농산물, 제철 음식이에요. 하나씩 볼게요. 채식, 풀만 먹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아니에요. 요즘 대체육이라고 해서 콩고기, 밀고기, 비건햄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오른쪽 사진은 선생님이 얼마 전에 먹었던 비건 치킨입니다. 그리고 채식 레시피 또는 비건 레시피, 다양한 검색 사이트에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다양한 레시피, 요리법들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지역 농산물입니다. 영어로 로컬 푸드라고도 하는데요. 지금 보이는 내용들은 로컬 푸드일까요? 아니에요. 파인애플, 바나나, 망고, 체리 등은 대부분 외국에서 생산돼서 배와 운송수단을 타고 우리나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동거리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2008년에 전북 완주에서 로컬 푸드 운동을 시작했는데요. 책 환경과 생태 좀 아는 10대에 따르면 다양한 나라에서 이러한 운동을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푸드 마일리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선생님이 학습지에 표시를 해두었어요. 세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잠시 멈춤을 하시고 푸드 마일리지에 대해서 계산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푸드 마일리지는 계산 방법은요. 바로 수송거리랑 그 운송량, 톤과 킬로미터를 곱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100km 떨어진 음식과 3톤이에요. 그러면 100km 곱하기 3톤이라서 300 마일리지예요. 이 마일리지가 크면 클수록 탄소 배출량이 많은 거기 때문에 환경에 긍정적인 건 아니에요. 그래서 푸드 마일리지가 적을수록 환경에 좋습니다. 학습지에 표시해 볼게요, 여러분. 선생님이 여름 제철 채소를 가지고 왔어요. 무슨 채소인지 알겠나요? 네, 5가지 이상 학습지에 적어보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건 호박이고요. 그 오른쪽에 흰색 지렁이 같이 생긴 거는 도라지입니다. 그리고 양파, 감자, 고구마, 토마토, 고추, 가지, 옥수수, 깻잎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수십, 수백 가지 너무 많은데요. 대표적인 채소들만 모아왔어요. 다음으론 제철 과일입니다. 여름에는 복숭아, 그리고 포도, 참외, 수박 등 이런 몸을 시원하게 해주는 과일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과일도 학습지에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털 사이트에 제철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월별 제철 음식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과일과 채소, 해산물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철 음식에 육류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환경을 지키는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사실 가장 좋은 거는 자급자족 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 텃밭에서 이렇게 농사를 짓는 거예요. 일단 재미있어요. 땅에 씨앗을 심고 관리를 해주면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나서 우리의 밥상에 재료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플라스틱 쓰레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싱싱해요. 직접 따서 직접 그날 요리를 할 수 있어요. 과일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 학교에서 작년에 이렇게 키워 먹었어요. 추천 꼬마 농부 활동이에요. 주말 농장 참여하기, 그리고 텃밭 가꾸기, 혹은 베란다에서 화분 키우기. 상추와 파도 굉장히 작은 화분에서도 잘 자라거든요. 그리고 왼쪽 아래쪽에는 허브 식물이에요. 애플민트, 로즈마리 이런 식물들도 잘 자라니까 한번 키워보시길 추천드려요. 활동 3 마지막입니다. 내일을 위한 음식을 계획해볼게요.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이러한 레시피를 공유했어요. 첫 번째는 콩불고기 레시피, 두 번째는 느타리 버섯게장, 세 번째는 복숭아 감자전. 이외에도 10가지 이상이 있는데요. 선생님이 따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바른 식생활 길라잡이에서도 이렇게 저탄소 음식을 공유해 주었어요. 예를 들면 밭에서 나는 고기인 콩으로 두부로 경단을 만들어보는 활동이에요. 그런데 선생님은 이런 음식을 추천하고 싶어요. 일단 흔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인데 육류나 이런 해외 농산물을 빼고 우리 농산물로 이용한 그런 저탄소 음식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하이파이브 김밥, 5가지 알록달록한 채소를 이용한 김밥이고요. 두 번째는 탄소 중립 성공 주먹밥, 일명 탄성 주먹밥입니다. 다음은 탄소 배출 방지 샌드위치인 방탄 샌드위치인데요. 오른쪽에는 두부를 으깨서 볶아서 강황 가루를 넣고 소금에 간을 한 두부 마요, 그리고 당근 샐러드, 오이, 토마토 등을 이용해서 너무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들었어요. 네 번째로는 콩불 샐러드, 콩불고기로 만든 저탄소 샐러드고요. 다섯 번째는 해피비건 두부 까나페. 까나페는 사실 이제 외국 음식인데 쉽게 말해서 밥을 먹기 전에 먹는 간단한 손가락으로 집어먹는 음식. 사실 우리나라는 손가락으로 잘 안 집어먹잖아요. 그러니까 식전에 먹는 간단한 반찬 같은 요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보통 비스킷, 과자 위에 올려져 있어요. 치즈나 크래커 이런 내용이요. 그런데 선생님은 우리식으로 변형을 했어요. 우리 농산물 국산 콩두부를 이용해서 국산 채소와 고추장 그리고 들깨가루 등을 이용해서 맛있는 비건 두부 까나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버금가는 랩. 버섯을 금쪽같이 숨겨서 가장 최고는 또띠아 랩 이렇게 <laughs> 이름을 붙여보았는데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버섯과 콩불고기를 볶아서 또띠아 랩에 싸서 맛있는 소스와 다양한 채소를 넣어가지고 정말 건강한 건강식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당연히 저탄소 음식이고요. 이외에도 선생님은 저탄소 음식 활동을 추천하고 싶은데요. 이것은 기록해 두었다가 여러분들이 UCC나 다양한 환경 공모전에 활용하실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저탄소 식단 짜기, 요리하기. 두 번째는 주변의 채식 식당, 그리고 가능한 식당 찾기. 세 번째는 직접 농산물을 가꾸고 브이로그 촬영하기. 네 번째는 우리 지역의 로컬 푸드 조사하기. 다섯 번째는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 캠페인하기. 여섯 번째는 저탄소 인증 제품 홍보하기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너무 잘 들어주었습니다. 우리가 선택한 음식이 지구의 내일을 바꿀 수 있어요. 오늘 수업 주제는 내일을 바꾸는 음식이었습니다. 학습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배운 탄소중립 식생활 실천 방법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 채식 위주의 식습관은 왜 탄소중립에 도움이 될까요? 세 번째, 저탄소 인증표시 제품을 구매하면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 오늘 위 정리 활동을 통해 알게 된 점 또는 오늘 배운 내용을 통해 느낀 점을 학습 게시판에 작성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물 발자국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추가적으로 물 발자국 보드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을 바꾸는 음식, 우리 모두 함께 실천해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지구지킴이 함께해요. 안녕!